어려서 물놀이 나가서 수환이랑 같이 찍은.
네, 그래.
이렇게 사 년마다 큰 일을 치르고 나면 때 묻은 옛날 사진을 꺼내놓습니다. 누나 둘의 막내 아들로 태어난 진종오. 어린 시절부터 총을 갖고 놀기를 좋아했던 아이였습니다. 지금이야 건장한 청년이지만 어릴 땐 몸이 약해 부모님 걱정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너무 약해가지고 애가 비실비실하고.
사람 구실할까 이렇게 걱정도 해보고 이랬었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이제 전국체전에 나가서 매, 전국 대회에 나가서 메달 따기 시작한 게 그다음부터 얘를 따라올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크게 밀어준 것도 없어요. 지가 잘하니까 나가서 이제 장학금 타면서 하니까 돈을 오히려 받아가지고 왔지 내는 돈은 없었어요, 우리가.
늦게 시작했지만 금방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반대로 총을 잡기까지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 지가 사격을 하다 지 엄마는 밀어준다고 나는 절대 반대다. 운동선수는 금메달 안 따면은 그건 지, 네 앞일이 꽉 맥히는 거다. 그러니까 무조건 일 등 해라. 일 등 하는 이 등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 그리고 지가 운동을 워낙 좋아하니까 아버지 뭐 부모 자식 이기는 어디 부모 있습니까? 그래, 그럼 네 가슴에 태극마크가, 태극마크만 달면은 아버지가 그걸로 네 성공했다고 인정해 줄게. 이렇게 했어요. <laughs> 진짜 <clears throat> 가슴에다 태극마크를 달은 거예요. 이제 국가대표가 되니까.